안녕하세요 사모님이 갑자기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아뿌리클 콜라 따릅니다. <놀람> 아 문송님 진짜 형 오늘 생일이라니 생일 축하드려요 축구 리뷰 일상 브이로그 잘 보고 있어요 행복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만 원부터 하지 마뷰 그만할게 만원 오만 원 리액션 정하자 여러분 아이디어 있어요 원하는 리액션 있으시면 아 진이님 가운데 주호민 씨도 계시네요 <laughs> 작가님 반갑습니다. <laughs> 와 치즈볼 진짜 맛있다. 만원 레스기리 5만원 한라마드리드, 10만원 조기축구의 수건 빌리기 세리머니. 오케이. 진짜님 몸짱되게 프로젝트 해주세요. 그런 거안 합니다. 두분 보기 좋네요. 축구 채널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5만원이야? 아, 감사합니다. 5만 원. 아, 이렇게까지 많이 주시면 전 진짜 부담스러워서. 팔라마드리 아, 우리 태진 씨가 형님 타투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무료로 해 드립니다. 진짜로 무료로 받으면 저 나가고 뒤에서 욕하시죠. 아, 쩝쩝 소리 너무 큽니다. 조금 줄여 주세요. 아, 미안해요. 나가지 마요. 불량 TV랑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 성대 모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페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불량 TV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선수는요. 철구 아시겠어요아설구님 죄송합니다 아, 무리뉴 해달라고 안녕하세요 무리뉴입니다 아, 사모님 남편분 넥슬라이스 하면 만원 주신다고 만원 준다고 하면 할것 같아요? <laughs> 아진좀 뭐 쓰레기같아 형수님이 먹여주시는 거 주책맞게 드셔주세요 주퍼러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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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주포러부님이또 <laughs> 기부를 엄청 하시잖아요 여기에는 기부하지 마세요 절대 안 돼. 왜 이래? 아, 사모님 레드벨벳 웬디 닮으셨다고. 마음에 안 드나봐요. 송혜교 이럴 땐 좋아하던데. <laughs> 아니요. 좋아요. 웬디님 너무 예쁘시죠? 음, 진타 좀 저... 데려와달라고. 아, 진짜. 진타 데리고 가자. 야, 진타야! 넌? <laughs> 치킨 먹고 싶었지? 네. 얼마 전에 이제 중학교 가서 제가 축구를 가르쳤어요. 중학교 2학년 남자애가 나를 이렇게 보더니 김진짱 걸 알아. 설대 <laughs> 나왔는데 왜 유튜브에서 그런 거예요? 그대가 진짜 할 말이 없더라고 다 <laughs> 아, 내려놨어요? ROTC 51기입니다 너는 몇 기세요? 46기... 충성! 56기인데 저녁한지 6일 됐습니다 아 이번에 56기가 저녁했거든요 <laughs> 대가리 박아 <laughs> <laughs> 아이 잼철이 형 리액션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여러분 슈퍼러브 항상 응원하고 본받겠습니다 <laughs> 10만 원 리액션이 짜다 하시는데 응 너무 짠거 같아 아 10만 원은 무슨 리액션을 저희가 리액션을 좀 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생각났다 <laughs> 저번에 라이브 하고 밤에 자기 전에 여보 우리도 좀 리액션이 너무 재미없지 않아? 그래가지고 공룡 춤 내가 <laughs> 어 맞아 맞아 공룡 춤 개발했어 얘아 <laughs> 그냥 제가 집에서 그냥 자기 전에 맨날 해주는 거예요 <laughs> 형 라멜라 솔직히 어때? 솔직하게 정말 솔직하게. <laughs> 주말에 조기 축구팀 있거든요. 라멜라 와도 주전 못 합니다. <laughs> 아, 우리 이제 그만 먹읍시다, 근데. <laughs> 자, 고민 상담 받습니다. 여자친구가 살쪘다고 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laughs> 안쪘는데 아, 우리 연애할 때 설렜던 말이나 행동. 처음에 사귀고 나서 되게 불안했어요. 제가 음. 헤어지는 악몽꾸고 어느 날 얘가 카톡으로 그렇게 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저한테 첫사랑을 만난 것도 너한테 특별한 거겠지만 나를 첫사랑으로 여겨주는 여자를 만난 건 나한테도 특별한 거라고 해서. 야, 나 음. 그때 엄청 울었어. 뿌이네이형 음. <laughs> 뭐야? 하사야야. 하사 오랜만에 들어본다. 하사 노바. <laughs> 와, 사랑의 뽀뽀 갑시다 음, 하시는데. 음, 음, 음. 아, 두두코님, 25,000원, 형 사모님, 이걸로 깎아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너몇 살이야? 너 주지 말라 그랬지? <laughs> 자, 저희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해외에 계신 분들도 하루 잘 보내시고, 아프리카 TV는 김진짜입니다라고 치시면 됩니다. 뉴얼 <laughs> 가세요!